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 어제 한국의 뉴스 보니까 아주 특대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경남 진주에서 어떤 한 남성이 그냥 칼 들고서리 묻지마 살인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사람 많이 죽었네. 와, 그리고 전문 죽인 거는 여자 애들하고 노약자로 죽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뉴스를 보니까 7번인가 신고를 했다는데 그게 제대로 제 시간에 오지 못했네. 그랬다고 소리 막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진짜 이 정신이 어느 정도 한순간에 확 돌아버린 사람이라면 신고를 아무리 빨리 해도 경찰도 이렇게 순식간에 대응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뭐 진짜 칼 두고서 사람이 그리 많은데 죽여버리겠다 하면 칼 두고서 아무데나 막 찍으면 죽을 수밖에 없지. 아니 그렇습니까? 근데 문제는 왜 저 정신 상태가 저 정도로 아예 좋은 사람을 저 가다 주지 않고 왜 저대로 방치했을까? 이게가 참 아이러니한 부분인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똑같은 사건이 중국에서 저렇게 일어났다 하면은 아마 중국 공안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제대로 총 쏘겠다. 왜냐면 이미 흉기를 들고서리 위협하고 있죠. 그리고 어느 정도는 이미 사상자가 발생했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냥 그저 총살해도 어디 가서 해낼 데 없은데, 근데 한국에서는 이것도 그냥 놔두네. 그리고 또 뭐 법정까지 가고, 제 생각에는 저런 사람들은 법정까지 갈 필요도 없고 법정까지 갈 <laughs> 권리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예. 왜냐면은 아니 <laughs> 저 정도의 악질 범죄면은 처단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또 아닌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은 아무튼 뭐 사람이 저렇게 많이 죽어가지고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 참 끔찍하고 그리고 아니 저렇게 죽은 사람들은 어질 수도 없단 말이다. 뭐 내가 뭐 죽자 해서 죽은 게 아니고 <laughs> 다른 사람이 옆에 저런 또라이가 안 내는데, 하나는 뭐 소학교 6학년이고 다른 하나는 고3이면은 대학교 가면 완전히 새로운 생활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인데 처참하게 피살당했네. 야, 참 이렇게 보면은 진짜 세상은 없고 또라이는 많다. 예. 자, 혹시 아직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은 한 번쯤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시간은 그럼 제가 게임에 대해 가지고 간단하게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주 게임이라는 게가 좀 보편화됐죠. 예, 일단 뭐 핸드폰 게임도 있고, 그리고 뭐 떼너 막 딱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온라인 게임도 마음대로 즐길 수 있고, 오락생활을 즐기는 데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이러한 요소가 됐지만은, 하지만 저희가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도 유시라는 이 두 글자는 저희 부모님 세대에 놓고 말하면은 아주 부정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예, 유시 노는 아이는 좋은 학생이 아니다. 약간 좀 이런 경향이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게임을 진행하면서 겪어본 결과를 놓고 말한다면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게임을 통해 가지고 얻은 것들이 더 많으면 더 많았지 저는 개인적으로 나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하지만 제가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제가 지키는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저는 온라인 게임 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은 제가 고중 다닐 때 몇백 월 정도 조금 해봤는데 이게 그냥 그도 장비 싸움인데 어떻게 보면은, 예. 장비가 좋으면은 내가 그 사람을 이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장비라는 거는 그냥 돈만 많이 충전하면은 <laughs> 내가 어느 정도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게임은 저는 아예 안 합니다. 예. 왜냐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이 서버에서 제일 세다고 생각해 보시오. 무슨 쓸데 있습니까? 아무 쓸데 없으면 돼. <laughs> 근데 제일 센 뭐지겠습니까? 그냥 그저 게임 안에서 내가 제일 세겠지. 예. 현실에서는 뭐니까? loser 뭐. 그냥 똑같은 loser입니다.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 게임은 절대 안 합니다. 예. 결국 두 번째로는 핸드폰 게임 아예 합니다. 예. 핸드폰은 제가 게임이 지금 하나도 없는데, 예. 왜냐하면은 제가 아이가 생기고 나서부터 이 핸드폰이라는 거는 그냥 그래서 통신수단으로 사용하자 해가지고 제 와이프하고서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아이 앞에서 핸드폰 가지고 많이 게임하는 이런 모습을 절대 보여주지 말자. 때문에 두 번째로 이 핸드폰으로 게임 안 합니다. 한가래 제가 텐텐 쿠퍼로 미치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이동하면서 놀기 쉬우니까 놀았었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시간 낭비인 것 같습니다. <laughs> 걔 가지고서 놀지 않고. 때문에 저는 주로 어떤 게임을 좋아하는가 하면은 일단 첫 번째 스토리가 있어야 됩니다. 예, 스토리. 그러니까 이야기 줄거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야기 줄거리가 있어야만이 엔딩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 줄거리가 있고 엔딩이 있어야만이 내가 그 캐릭터 속에 점점 많이 녹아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체험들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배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통 이 영화를 보면서 다른 사람이 인생이나 아니면 그 사람이 각도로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죠. 하지만 게임은 이게 틀리다고 하면 돼. 게임은 직접 내가 게임이 주인공이 돼서 여러 가지 체험들을 하고 있는 이러한 과정들이기 때문에 그 몰입도가 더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일본의 대표적인 RPG 게임, 드래곤 퀘스트나 아니면은 파이널 판타지 같은 경우에는 비록 그냥 게임이지만은 게임 속에서 제가 배운 것들이 더 많고 그리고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고 책에서 배우지 못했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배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게임들은 우리 아이들이 많이 하고 부모님들도 너무 이렇게 게임 하지 말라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게임에 대한 간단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제가 게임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집에 게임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는 게임을 놀 시간이 솔직히 없습니다. 근데 왜 이 게임을 제가 계속 구매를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애착이 가는가 하면은 어렸을 때 너무 좋은 추억들을 저한테 가져다 줬고, 그리고 제가 성장 과정에 있어서 이 게임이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저는 개인적으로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때문에 지금 우리 애가 이제 뭐 한 살이 조금 넘었는데 나중에 어느 정도 커가지고서리 <laughs> 같이 게임 한다면은 뭐 슈퍼마리오 같은 게임이나 아니면은 더 좀 가정적 요소가 있는 게임들은 아빠로서 제가 같이 진행하고 싶은 마음도 없지 않아 있고, 때문에 이게 지금 빨리 좀 컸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진짜 어렸을 때부터 게임에 대한 인식이나 이런 것들 많이 주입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게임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하지만 이 이상한 좀 얼싸한 게임이라고 할까, 좀 사람 막 죽이고 그 다음에 뭐 막 이렇게 폭력적이고 이런 게임은 절대 하면 아니 된대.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게임에 대한 저희 생각들, 제 개인적으로 이해하는 좋은 게임이라는 데 대해 가지고 제 생각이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습니다. 물론 부모가 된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가 게임을 접한다고 하면은 약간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핸드폰이 너무나 많고 아이패드나 이런 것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게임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이러한 존재가 됩니다. 하지만 이럴수록 부모님들이 어떻게 우리 아이를 잘 인도해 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좋은 게임을 통해 가지고 아이가 좀 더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일단 아이 앞에서는 핸드폰 게임 되도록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부모님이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아이 성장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선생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애들이 일단 성장 과정에서 보고 배우는 첫 번째 대상이가 부모님들이기 때문에 우리부터 먼저 이렇게 개변해야만이 아이가 아 이건 이렇구나 하는 인식이 점점 강해지면서 게임 중독이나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지금 그냥 울면은 핸드폰만 훅 뿌려주는 부모님들이 <laughs> 많았는데 저도 주변에 아주 많이 봤기 때문에 이 말을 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그러면 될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무쪼록 뭐 게임에 대한 이야기는 자세하게 제가 나중에 제 동영상에서 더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고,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